그 어디 먼저 마비던 거 아니십니까?
집에 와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영아 씨.
배트 밀어놔. 바짝 말라 차게 저렇게 생각한다.
며느리의 늦은 귀가가 못마땅한 시어머니인데요. 외출 한 번도 쉽지 않은 게 어른을 모시는 어려움이죠.
이 안에 들어가면 또
시어머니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간식을 준비하는데요. 마침 딸네 집을 찾은 친정엄마.
어지.
한참을 아픈 얘기만 하고 간 딸이 걱정되어서 와본
아이고, 그 사돈이.
아까 그 냄비 갖다 놔놓고 어디 가피소
길입니다.
김영아 씨가 옥수수와 과일을 내온다.
그거 좋은 게. 무 자는 줄 알고 살짝 가피소.
시어머니와 친정엄마는 멀찍이 떨어져 앉아있다.
어. 시장에 간 게는 어머 옥수수 잡수 있어. 잡수 있어.
어느 게 설령이고.
예? 이, 이게 설정이네. 다 몰랑합니다. 어머, 이건 다 몰랑한 걸 삶았어요.
십삼 년째 가까이서 지내지만 영 어색한 사돈지간입니다.
어머니 와 덮으면
사돈 안 덥소?
에어컨 있으니까 안 덥소.
에어컨이 있어서 안 덥답니다. <laughs> 그래.
아이, 순풍기도 막 바람이 막 뜨슨 바람 같다.
출발 온도를 이십팔 도로 설정합니다.
에어컨 밑에 온 게 뭐 시원하지?
사는 것다. 그래 사람 사는 것다.
그런 게 돈, 돈, 돈이 그런 게
그 내가 금세 그래 안고 나가 참 돈, 돈,
사돈끼리 한 살 차이니 말동무라도 하면 좋으련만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.
당장 이거 나온 게 한글 하더만 이거 쳤는데 그만 돈 게 이리 시원해.
사돈은 복이 많아서 예. 작들 잘 키워나오는 게는 이 좋은 데 산, 내는 어찌 했는데 내가 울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자식 키워갖고 말고 이더분데 내가 있어도 덥나 춥나 소리도 안 하는데 뭐. 사돈은 며느리 저때 같이 살고 있은 게 밥을 차리는 게 좋지요.
야, 져서.
내는 내 혼자 몰라 공개는 한심하다.
아, 며느리가 밥 해갖고 세우면 밥 차려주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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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할 일이지.
당연한 일이랍니다. 당연한 일.
사돈의 말에 마음이 상한 친정엄마, 딸의 고생을 몰라주는 것 같아 야속한데요. 분위기는 급격히 냉랭해졌습니다.
요새 어머니들이 며느리하고 안 살라고요. 어머니들이 요새 며느리가 돈벌이 나가기 때문에 어머니가 같이 살면은 시어머니가 심호흡이 안 된다 그 집에. 이, 저 집안에 며느리 돈 벌어 나가고 나면 집에서 뭐 밥에 물라 그거 빨래 해라 그거
김영아 씨가 표정이 안 좋은 시어머니에게 오렌지 한 조각을 내밀지만 안 먹는다며 고개를 젓는다.
어머 시원하게 이거 한 잡숴보이소. 시카 싶어서 <laughs> 미리 시카 싶어서.
하나도 안 시더라. 심맛은 하나도 안 나.
사돈끼리 분위기가 안 좋아질 때마다 난처한 건 영아 씨입니다.
김무단 빨래 내가 갈게.
예.
응.
저기 잡수고 가서 그만.
아니 아니 우리 집 가.
요 산수걸 뜨고 가서.
아니 우리 집 가.
야?
우리 집 가면 몰란다.
어머니가 자숙이라 요 수건 한 숟갈 뜨고 가지.
응.
기분이 안 좋은 친정엄마는 빨리 가고 싶은 마음뿐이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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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바깥에 가면 신을 바꿔서 진짜.
친정엄마가 슬리퍼 좌우를 바꿔서 신으려 하자 딸이 도와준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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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봉사 봉사야. 이 참 개천아 니 그러나 놈은 봉사 내 그리다. 응.
김영아 씨는 친정엄마를 대문까지 따라 나와 배웅한다.
맞죠?
화끈하네. 나갑시다. 인사하네요, 어머니. 아직까지.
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유독 씁쓸하기만 한 대립 할머니입니다.
아이고, 이 내가 오래 산 게는 아가 요걸 보고 밥을 해준 게 내도 민망다 이래 되겠네. 당, 당연히 해줄, 해줘야 된다고. 아, 당연히 며느리 한번 밥은 해줘야 되긴 되지만.
딸을 먼저 생각하는 건 모든 친정엄마의 마음이겠죠. 시어머니도 기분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. 이럴 때면 며느리가 해결사로 나섭니다.
친정엄마 머리 사도 어머니 마음 상하십니까?
뭘 마음 상해.
들은 척 망정하시고 썩 날아가지고 들어박을 다니까. 나오소 정심 잡수고로 마음 상하지 마고.
정신 차려라.
예, 나오소. 정심 잡수고로. 마음에 끼지 마이소, 어머니. 저 할머니는 이 할머니도 서로가 그래갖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실 때는 내가 마음이 좀, 좀 불안하고 그래요. 그래도 막 노인네들이니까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하고 또 가운데서 이리 이제 말로 맞춰드리고 어머니 그게 아니고 이깁니다. 이런 뜻으로 한 겁니다. 이제 이래 이래 드리고 그런다 아닙니까? <laughs>
평화로운 오후. 바느질 정도는 거뜬하게 할 정도로 눈이 밝은 시어머니입니다.
어머니 많은데 어머니 나십니까 따라서 그만 내 비있어 사줄게.
시어머니가 구멍난 덮버선을 꿰매고 있다.
예?
우선 발가락에 나와서
그 신고구만 내 비있어 나중 사다 드릴게. 그, 그거 아이고 또 있다 아닙니까?
시어머니는 근검절약이 평생 몸에 밴 분입니다.
아, 끼면만 끼면서 입을만 하면 입어야 되지. 뭐 근육 났다고만 던지면 되는가? 백만 원짜리 옷도 그러면 근육 한 근육 한 근육 나면 더, 더 대표에 되겠네.
집 근처 시장을 찾은 영아 씨.
그 꽃은 할머니들 아무 집에서 잘 안 보여지는 거.
어머니 신으시게요. 요런 인조도 괜찮고, 어, 잘 안 보죠, 요즘에.
새 덮버선을 사다 드려야 시어머니가 구멍난 덮버선을 버릴 것 같습니다.
이건 얼마씩?
예쁘고 편해. 이천 원.
천 원씩.
고심 끝에 고른 화려한 꽃무늬 덮버선. 세 켤레씩 따로 포장을 부탁하는데요.
선물이니까.
뭐든지 물건을 살 때는 항상 두 개씩입니다.
할머니 두 분이니까 한 분 시어머니 주고 친정엄마 마음 주고 삐지니까 <laughs> 같이 드려야지.
친정엄마네부터 들러 얼른 드리고 갈 생각인 영아 씨.
덮어선 사주러 가다 사서 그래 같이 가는데 어머니도 같이 샀거든. 이게 한번 신어보소. 이러면 참 썬꿀 좋다.
밤모소리가.
반복선이라 예. 그만 여름에는 양말보다 이게 좋거든. 이 까실까실하.
고운 색깔을 눈으로 볼 수 있다면 더 좋으련만 그게 좀 아쉬운데요.
자, 이 조심해.
나이 많아가면서
그래도 딸의 선물이 마음에 쏙 듭니다.
예, 됐다. 내 발도 이쁘다.
아, 발도
<laughs> 아이고, 고맙다.
어, 내도 예.
아이고, 고마워요. 아이고, 이, 이, 나왔어.
딸이 잘해준 게 참, 어, 좋다고.
어. 아이고, 계속 있은 게, 딸이 계속 있은 게 참, 잘해준 게 좋네, 좋지.
그래도 심부름 시키네. 너무 사오한테다.
살들이 챙겨주는 딸이 곁에 없었다면 어땠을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.
발도 이쁘다, 발도 이쁘고.
맏딸이라 그런지 아들보다 더 믿음이 갈 때가 많습니다.
근데 그, 그 통에 통 낀 게, 통이 비가 있는 대로.
김영아 씨가 친정엄마에게 설탕을 친 토마토를 가져다 준다.
억지로 끼고, 이틀 한지 소식하고 지키다 않는다.
아니 그래도 잡사 보이소. 그러면 괜찮아. 촉촉해 안.
아야!
와.
소금이다!
응? 소금이라.
이거 피도 이거 피. 아, 설탕 같은 게 소금.
딱 설탕을 더만원.
응.
어이없는 실수를 한 영아 씨, 스스로 생각해도 기가 막힙니다.
소금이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.
아,
<laughs>
김영아 씨가 토마토에 뿌린 소금을 씻어낸다.
짜본데 놀래.
아니 그 부저가 있던데 나는.
응.
아 이래 있으니까 이게 소금인 줄 알았더니 이게 설탕통인가 봐 그러면.
아, 비가 있는 그
김영아 씨가 비어있는 설탕통에 설탕을 채워넣고 자른 토마토에 다시 뿌린다.
예.
내 영태가 깜짝 놀랐어.
빵 먹는다요.
아니, 누가, 누가 할매가.
잡수 있어. 우리 할머니 혼자 잘 잡수어.
아니, 아까 내가.
예.
아니, 오늘 아무나 예술다라고.
김영아 씨가 이웃 할머니와 얘기 중인 친정엄마에게 토마토를 가져다 준다.
안 <laughs>
친정엄마가 토마토를
예, 예.
방금 자고 마음에 들어.
포크로 찍어 먹는다.
예, 예. 천천히 잡수 있어.
짭짤하고 달콤하고 있다.
간이 들어갔다.
<laughs>
내가 올라오면 딸내 집에 할매가 남자가 있어.
웃고는 있지만 속은 한없이 복잡해집니다.
혹시 오늘 안 왔더라고.
<laughs> 아, 잘했습니다.
안 왔건데 내가 이제 찾아왔다.
예.
응.
예, 각계 할머니 저 기다리는갑다.
음, 할매하고.
예, 예, 예. 어디 가서 옷 안 온다.
가더니 또 안 온다 하고, 아유.
그럴까 싶었다.
소금 토마토 사건으로 집에 갈 시간이 늦어졌습니다.
할매 혼자 있은 게는 또 주, 죽으면 가서 옷 안 한다 하고 웃기거든. 그러나는 게 뭐 조심돼서 쫓아간다, 이거. 그게 시집 아이가.
<laughs> 언제 뭐 친정하면 한 내도 한 동네 시집을 끌 이웃이 있으니 딸이.
응. 그, 그때는 옛날인 게나, 그때는 옛날인 게 그렇지만은, 요새는 그, 음.
좋게 하고 뭐 더불어 오고 찾아온 게 뭐 그런 게는 뭐 친정을 절대로 내가 안 갔다. <laughs> 뭐 시가 집에 늘 붙어가 있어야 돼.
근데 우리 딸도 그러나, 생겨, 반찬이나 가고 가고.
<laughs> 응.
어쩌게 음식 먹으면 지금한테 가는가 싶어서. 그리고 <clears throat> 나이 많으면 자기도 그만 요 와서 놀다 가고 왔다가 갔다 이러면 되겠네. 다 집에 붙어 앉아가고.
그러면 나온다 안 고마.
아이고.
잠깐만 이리 오래 가다 해는 불이 빠지라 보고 그.
친정엄마는 그저 딸 걱정뿐입니다.
김영아 씨가 부지런히 집으로 들어간다.
이 어머니 좋아하는 꿀빵 사고 그러고 샀다. 덮어서 예쁜 거 할매 새거리 어머니 새거리 한번 한번 어머니 신어봐 벌써. 여름에 신고.
좋다 싫다 없이 시어머니는 그저 무덤덤합니다.
내가 생각도 못했더만은 이 선생님이
양말 없어서 내 어제 집은 게 아니고.
그래 압니다. 어머니 누가 모릅니까? 그래 그래 이해. 그 나는 그 어머니 새거리 하면 그거 예쁜 거 사줄기라고 그래 그랬답니다.
슬그머니 속마음을 꺼내는 시어머니.
야, 마음에 들어.
<laughs> 이 꿀빵이 다 써보있으면 이 보긴 뗀텐해도 뭐, 뭐 나무 손 딱 걸려하고 뭐 잡혀.
굳이 말로 안 해도 며느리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겠거니 생각합니다.